마이크 테스트 중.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 와, 너무 슬프다 진짜. 끝. 절망입니다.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 그 이야기 다 해놨는데 내 지금 죽고 싶은 심정입니다. 마이크를 새로 사가지고 따라가고 찍었는데 이게 두 번째입니다. 내가 이게 두 번 찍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늦게 간 게, 늦게 올리진 게 한 번 소리가 마이크를 꺼진 상태에서 녹화를 돼가지고 실패했는데 오늘 지금 또 지금 30분을 갖다가 어이 씨부리 났는 거 또 마이크를 갖다가 안 해가지고 또 새로 찍어야 됩니다. 이게 바로 절망입니다. 와, 내가 죽을 지경입니다. 죽어야 되겠다, 안 되겠다. 아. 반갑습니다. 앞에 좀 전에 영상 보셨지요? 정말 딱 죽고 싶었지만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놀러 쫓기 들어왔습니다. 마루에서 하다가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정말로 이 시지프스 신하고 지금 똑같은 지금 상황이 지금 발생되고 있는 겁니다. 뭐냐면은 이 절망 속에서 피어나는 용기, 다시 또 나는 이 바위를 짊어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불굴의 시지프스 정신. 오늘은 이 작가에 대해서만, 알베르 까뮈에 대한 이 작가에 대해서만 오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너무 오늘 진이 빠져가지고, 그럼 내가 오늘도 막 포개폭 하다가 너무 신경질이 나가지고, 하지만 그래도 저의 이 영상을 갖다가 기다리고 있을 구독자를 위해서 다시 힘을 내서 시작하겠습니다. 알베르 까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까뮈 이 사람은 1913년에 태어나가지고 1960년에 돌아가십니다. 돌아가시는데 이 작가를 더 이야기할 적에 이 그 시대를 잘 아셔야 됩니다. 이 1913년 아닙니까? 1914년부터 1918년 1차 세계대전이 있었습니다.
까뮈 이 작가가 1913년에 태어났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? 지 태어나자마자 바로 한 2살 돼가지고 전쟁이 일어나 붙는 거라. 근데 저 아버지가 이 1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합니다. 그래갖고 전사를 합니다. 돌아가시 봅니다. 2, 3살 돼가지고. 그래갖고 저거 어머니도, 까뮈 어머니도 저거 아버지가 이 전사했다는 소식에 완전히 이 실증이 걸려가지고 완전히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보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까미가 저거 할머니한테 이렇게 자라는데 좀 어머니 그러대 붙제 아버지 돌아가실 붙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그래 힘들게 이게 큰 겁니다. 그래 학교도 들어갔는데 그 이제 초등학교 때도 어제 총명했겠지요. 그래 이제 선생님이 참 잘 봐줘가지고 공부도 더 할 수 있고, 그리고 그 뒤에 또 누구 어때 뭐 대학교 가가지고 그 교수가 또 참 해가지고 그래 이제 막 성공적인 나중에 작가까지 되는데, 그래 어린 시절에 좀 불우했습니다. 불우했지만도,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알제리에서 태어났는데, 알제리 이거는 저 프랑스 식민지 아닙니까? 이 아프리카입니다. 그 옛날 영화 보면은 프랑스 외인부대 아들이 맨날 가서 총싸움하고 그게 행기 이 알제리 아들 독립운동하고 거기서 이제 외인부대 가고 그런 게 많았습니다. 옛날에 그 무슨 영화였는데 지금 테렌스 힐 나오는 그런 한 영화도 있었어요. 까미가 1942년에 이방인이라는 이 소설을 통해 가지고 이 프랑스뿐만 아니라 이 유럽에 아주 이제 이름을 날리게 됩니다. 명성이 아 대단하네, 작가 저 어디서 나왔노? 그런 그 행게 이방인입니다. 물론 이전에도 이제 자기가 이제 작가로 뭐 기자로서 그걸 했습니다. 그리고 이 까미를 이야기할 적에 내가 딱 이야기해 줘야 될 사람이 뭐냐면은 장폴 사르트르라고 있는데, 이 사람은 같은 프랑스 사람입니다. 요 까미보다는 한 8살 많은데 이 사람은 1905년에 태어나가지고 사르트르 1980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. 아, 저 그래도 나름 좀 오래 사셨지 않습니까? 76살까지 살았으니까네. 까미나 사르트르나 이 시기를 딱 보면은 다 2차 세계대전도 다 2차 세계대전도 다 겪었습니다. 그러면서 요 까미도 레지스탕스 운동을 하고, 이 사르트르 이 사람은 2차 세계대전이 1939년도에 이제 해가지고 45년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1945년도에 우리가 이제 해방된 거 아닙니까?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. 그러면서 이 사르트르는 1939년 전쟁 나가지고 바로 참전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독일군한테 잡혀가지고 독일군 포로수용소에서 1년 동안 이 생활하다가 나중에 탈출해가지고 이 돌아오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지. 그 80년대까지 생존하고 계시는데, 그 중간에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사르트르, 이 실천하는 지성인, 행동, 지식인이, 머리만 갖고 그것만 하면 안 된다. 응? 실천을 해야 된다. 자기 네 아는 것만큼 그렇게 행동하는 지성인이지. 응? 그걸로 다 이긴 사람이 사르트르라. 그걸 굉장히 많이 유명했습니다. 그러고 또 이 사람이 또 그거 유명한 게 자기 마누라가 그 뭐고 시몽 드 보바르라고 아주 유명한 이 페미니스트라고 해도 되나? 하여튼 그 부인도 진짜 똑똑한 여자였습니다. 그 둘이 젊은 때 만나가지고, 어이? 둘이 그 계약 결혼도 한다. 계약 결혼을 해가지고 또 이 전 세계의 센세이션을 갖다가 일으키고 두 분 다 보바르라고 이 사르트르하고 이 자기 부인하고 두 분이 정말 프랑스 지성을 대표하는 그런 사람이었지. 이제 이 정도 오래 살았으니까는 그렇지. 그런데 이제 까미는 1960년대에 돌아가셔버린 바람에 조금 그거 했습니다. 까미하고 이 사르트르하고 비교할 적에 까미는 1957년도에 이 이방인으로 이 노벨 문학상을 받습니다. 노벨 문학상을 받는데 그 노벨 문학상 받았을 적에 까미는 억수로 좋아했답니다. 아이고, 마, thank you 노벨 그러면서 좋아를 했는데 이 사르트르 이 사람은 1964년도에 노벨 문학상 작가가 딱 되었는데 사르트르는 바로 됐어. No thank you. 자기가 이 수상을 거부했습니다. 왜 거부했는가 하니까 노벨 이 위원회에서 어떤 문학 작품을 갖다가 이 평가하고 그럴 너가 자격이 뭐가 있노? 그런 식으로 거부를 했습니다. 근데 또 이건 완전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까미하고 이 사르트르가 까미는 1957년도에 지보다 벌써 7년 전에 이 노벨 문학상을 받았는데 어찌 보면 어떤 질투심이 조금 섞이지 않았나 얄팍한 생각도 합니다. 왜냐하면 또 이 사르트르가 이 집안이 또 괜찮은 게 저거 엄마의 사촌 오빠가 저 여러분 유명한 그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, 훌륭한 박사님이지 않습니까?
슈바이처 박사였습니다. 이 사르트르. 그러니까 한 5천 당숙이네. 사르트르가 슈바이처 박사 보고 당숙 어른 딱. 그럴 그건데. 그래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이 사르트르가 노벨 평화상을 하다가 이 거부한 거는 내 생각, 까미하고의 어떤 자기 차별을 선을 다 보이기 위해서 그러지 않았나. 그래 생각도 하고, 1919세기 초반에, 아니 1905년, 1913년 이때 프랑스 지성을 대표하는 사람이 이 까미. 그리고 까미를 이야기하면서 사르트르는 조금 이야기해줘야 안 되겠나 싶어가지고 사르트르도 조금 이야기했습니다. 두 분 다 이 참 2차 세계대전 중에 레지스탕스 운동도 같이 하고, 뭐 사르트르는 더 심하죠. 포로까지 되고 뭐 그랬으니까네. 까미는 1960년도에 안타깝게도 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납니다. 많이 아깝지. 이 시지프스 신화 이 책인데, 요거는 내가 처음 책, 이 출간 날짜가 보니까 1985년, 5년도였습니다. 5년도고, 요거는 2000 몇 년도고, 하여튼 2000도 넘어서 그건 거고. 근데 사람 얼굴이 지금 다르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사람 내가 누군가 모르겠어. 요 사람이 알베르 까뮈인데, 담배 딱 꼬나물고 있는 게 거의 제임스 딘 같은 느낌이 딱 들지 않습니까? 프랑스 지성인 까뮈입니다. 그래, 대충 이 작가 소개는 요만큼 하고, 다음 시간에 시지프스 신화에, 까미가 쓴 시지프스 신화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까미를 소개하면서 사르트르까지 잠깐 이야기를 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시지프스 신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